현대 에이치씨엔과 함께하는 대학생 기자단 소식입니다. 아이가 있는 가족들 사이에선 요즘 열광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렛츠런파크의 토마빌리지인데요. 승마뿐 아니라 다양한 동물을 만날 수 있는 그 생생한 현장을 서정현 대학생 기자가 찾았습니다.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승마체험 테마파크 토마빌리지. 이른 아침부터 관람을 온 가족들의 웃음소리로 시끌벅적합니다. 어린이들은 풀을 만지며 놀기도 하고 옹기종기 모여 놀이기구에 올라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여기 강서구 토마 빌리지라고 가을 들어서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고 가족끼리 이제 단풍 구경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이 놀러와서 좋은 추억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자연 속 우리 아이 생태체험 학습장이라는 테마에 맞춘 토마빌리지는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아기자기한 놀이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승마체험과 작은 동물들에게 먹이를 직접 주기 등 활동적인 체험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경마공원에서 운영하는 토마빌리지는 어린아이들이 와서 구경하기 좋고요. 안쪽에서 이제 뭐, 아, 작은 동물들 먹이 체험 주실 수 있으시고, 이제 안쪽에서 그 어린이들 승마 체험 하실 수 있으십니다.
말을 직접 타보는 승마 체험을 포함해 총 여덟 개의 생태체험 코스로 이루어져 있어 어린이들과 가족들에게 다양한 경험과 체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코스마다 큰 동물인 돼지부터 작은 곤충인 굼벵이까지 여러 가지 동물들이 배치되어 있어 어린이들이 직접 만져보고 교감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교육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다양한 친구들이랑 왔고 어, 그 중에서 제일 재밌고 기억에 남았던 거는 어, 여기 구, 그 굼벵이 흙을 그 조금 만져보고 그 토끼 만지는 게 제일 재밌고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렛츠런파크에 많이 와서 이쪽은 많이 안 와봤는데 친구들이랑 지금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참 신기한 게 많고 이 안에 이런 생물들이 있다는 거를 많이 알았습니다.
또한 시설 내에 카페와 쉼터 등을 배치하여 테마파크를 찾은 가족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쩍 추워진 날씨에도 이곳 승마체험 테마파크를 찾은 가족들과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소리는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대학생 기자 서정현입니다.